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니라. 너는 과부와 고아를 괴롭게 하지 말라. 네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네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네가 만일 너와 함께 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며 너는 그에게 채권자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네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니라. 아멘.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 절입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일, 일 장 이 절에서 십 절입니다. 이 절입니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수고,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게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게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려는 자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길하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 절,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이 절에서 십 절 말씀으로 연약한 자를 돌보시는 하나님, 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연약한 자를 돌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의 모든 면을 면밀히 고찰해 볼 때 우리는 율법의 그런 관대함과 은혜로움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관대하심과 은혜로우심은 비단 유대인들에게서만 한정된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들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관대하심보다는 은혜로우심의 일면에 대해서 그 고아와 과부를 돌보라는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합니다. 보살핌을 받아 마땅한 보살핌을 받아 마땅한 과부와 그런 고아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에서 또 누구에게 누구든지 제자 이름으로 이 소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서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 입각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에 입각하여 우리는 고아와 과부를 살펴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들은 연약하기 때문에 보살핌을 받아 마땅합니다. 첫째로 그들은 연약한 육체를 가진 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을 보살펴야 될 줄 믿습니다. 여기서 고아란 부모가 없는 어린아이입니다. 이들은 성장하지 못한 육체를 가졌기 때문에 그 누군가의 보살핌이 없이는 이 세상에서 그 생명의 부재, 생명을 부지할 수가 없습니다. 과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서 말하기를 과부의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 육십이 넘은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라고 하였습니다. 늙은 여인은 어린 고아와 조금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렇게 그들은 연약한 육체를 가졌기에 건강한 이웃의 보살핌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더욱이 이 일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뜻을 이루는 것이기에 우리는 우리가 행할 때 주저함이 없어야 될 줄 믿습니다. 둘째로 그들은 연약한 정신을 가졌기 때문에 보살핌을 받아야 합니다. 왜입니까? 연약한 정신은 바로 아직 바른 사고력을 갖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바른 사고력을 갖지 못했다는 것은 선과 악의 올바른 판단 능력이 없다는 말입니다. 또한 스스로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가치 판단의 기준이 설정되지 못한 상태를 말하기를 합니다. 또한 세상을 다스리 스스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여러 가지 능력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보호받아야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가난하기 때문에 보살핌을 받아 마땅합니다. 길러줄 부모가 생존해 있지 않는 고아가 가난하다는 것은 당연합니다. 또한 의지할 자식이 없는 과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고아와 그런 과부를 사랑으로 돌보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재물을 가장 값있게 쓰기 위해서는 오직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사용해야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재물이 가난한 이웃을 외면하고 가난한 고아와 과부를 외면한 채 부의 이용을 자랑하기 위해서 쓰여진다면 하나님은 결코 그들을 선하다고 하시지 않고 오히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오 절의 말씀과 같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라고 책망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재물을 가난한 그런 과부와 고아를 위해서 사용하여서 그들을 돌봐야 할 의무에, 의무에 충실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들은 보호자가 필요하기에 보살핌을 받아야 합니다. 고아와 과부, 이들은 이제까지 보살, 살펴본 대로 가난할, 가난합니다. 그리고 또 육체적으로는 정신적으로도 성숙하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에게 보호자가 필요하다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이 당연한 일을 해야 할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성도인 바로 저와 여러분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은혜로우심으로 이러한 고아 과부를 위한 율법을 제정하셨습니다. 이 율법은 단순한 어느 날 한 날에 발표되어서 지켜지는 성명서가 아닙니다. 이 율법은 또한 전시 효과를 노린 어떠한 현, 헌장도 아닙니다. 오직 이 율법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이 그의 평생에 지켜야 할 것입니다. 자신의 사후의 자녀들에 의하여 그 뜻이 계승되어 이루어질, 이루어져야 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율법의 제정이야말로 하나님의 크고 넓으신 그런 각별한 은혜로우심과 결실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이 말씀은 고아와 과부의 연약, 연약함을 스스로 힘이 되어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예레미야 사십구 장 십일 절에 내 고아들을 버려도 내가 그들을 살리리라. 내 과부들을 나를 의지할 것이니라. 이 말씀대로입니다. 고아와 과부의 재판장이라고 말씀하신 시편 육십팔 편 오 절의 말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은총은 결코 고아와 과부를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모든 성도들이 본받아 그대로 지켜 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이웃된 고아 과부에게 당신의 관심을 기울여서 보살피고 있다고 자부하실 수 있습니까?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께서는 고아와 과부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동시에 여러분의 연약한 자를 돌보시는 하나님이심을 명심하면서 또 고아 과부를 돌아볼 수 있는, 이웃을 돌아볼 수 있는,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입니다. 연약한 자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가장 큰 계명입니다.
부활 문제로 예수님께서 시비를 걸었던 사두개인들이 돌아가, 돌아갑니다. 이번에는 바리새인들의 계명 문제로 논쟁을 걸어왔습니다. 즉 천국을 부인하는 사두개인들이 부활 문제를 거론했듯이 율법과 계명의 중요성을 따지기 좋아하는 바리새인들은 가장 큰 계명의 문제로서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이 익히 알고 있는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말씀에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또 레위기서 십구 장 십팔 절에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런 말씀을 통해서 율법과 선지자의 대강령을 드러내 주셨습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 가운데 나타난 율법의 가장 큰 계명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가장 큰 계명은 사랑입니다. 사랑에는 다른 계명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율법 가운데는 부수적이고 제한적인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지엽적인 문제 하나하나를 취급하기 때문에 단지 그 문제에 해당하는 의무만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어떤 계명들은 보다 본질적이고 깊은 내면의 문제를 취급합니다. 사랑에 대한 계명이 바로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라는 대강령은 우리가 그를 경배하고 찬양하는 순종하는 모든 일을 가능케 하는 기초가 됩니다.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가 바로 성립되지 않는 한 어떤 형태로 이루어진 신앙일지라도 그것은 참된 것이 못 됩니다. 사람 사이에서도 진정한 사랑하는 이에게는 누가 강요하지 않아도 자발적으로 소중한 것을 아낌없이 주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누가 사랑하는 이를 속이거나 또 속인다거나 그의, 그의 물건을 도둑질, 도둑질한다거나 어떤 형태로든 그를 해롭게 할 것을 생각이나 하겠습니까? 사랑은 이처럼 모든 것을 가능케 하는 가장 큰 계명인 줄 믿습니다. 사랑 안에는 영원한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사랑의 계명에는 원천적이고 불변한 특성이 들어 있습니다. 그것은 신구약 전체를 관통하는 하나님의 사랑, 즉 하나님의 구원 행동을 가져온 절대적인 그런 사랑의 은혜입니다. 인간의 수고로 이루어진 지식, 선행, 권세, 이 모든 것이 폐하여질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끝까지 불변하는 그런 힘이 되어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십니다. 그와 함께 영원히 거하시게 거하도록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팔 절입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니라. 이같이 실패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우리, 우리의 태도 역시 불변하는 사랑이어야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사랑은 공간적인 제약도 시간적인 한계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영원한 진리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와 같으니 삼십팔, 삼십구 절에 이 말씀은 예수님이 대답해서 우리는 첫째, 첫 번째, 첫 번째 사랑의 계명이 연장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웃 사랑은 하나님 사랑으로부터 비롯됩니다. 성도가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부터 파생되었다는 데 있습니다. 왜일까요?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우리의 삶과 실질적으로 관련된 또 다른 한 인격과의 관계성 속에서 나타나야 할 태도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웃사랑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동일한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모든 율법들 하나하나가 지향하는 바가 예수님께로 나아오게 하려는 데 있듯이 첫째 되는 큰 계명과 둘째 되는 계명은 서로 상충되지 않습니다. 이 둘이 별개의 것으로 나누지 않는 한 우리는 한 가지 목적이기 때문에 이것들을 지켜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자기 이웃을 사랑할 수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간 앞에서 올바르지 못한 자는 하나님 앞에서도 올바르지 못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지 못한 사람은 사람 앞에서도 결코 올바를 수 없다는 결론입니다. 이웃사랑은 또한 동일한 속성을 요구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자기가 실행해야 할 이웃사랑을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할 때의 속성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대면할 때 거짓으로 관계를 맺을 수 없습니다. 그를 최상으로 인정하지 않는 한 관계가 성립될 수 없듯이 우리는 형제를 대할 때 나와 동일한 소중한 한 사람을 인정하고 진실하게 대우해야, 대우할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며 이는 거짓말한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이와 같이 사랑을 할 수 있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룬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요 명령하신 가장 큰 계명인 사랑은 모든 율법의 총체였습니다. 바울이 강조한 바와 같이 우리 남을 사랑하는 자말로 율법을 다 이루는 자, 로마서 십삼 장 팔 절에 피차 사랑의 비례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랑을 죄인들에게 친히 확증해 주셨습니다.
이 사건은 갈보리 십자가에 달리신 어린 양 예수 안에서 이미 천명되었습니다. 그리스도야말로 사랑, 사랑의 완성자이십니다. 온 율법의 성취자이십니다. 이제 우리 앞에 놓인 그의 사랑의 실체가 우리 자신들을 통해서 하나님과 사람들 그리고 사람들 사이에서 재확증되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랑하지 않는다면 차라리 삶을 포기하는 것이 더 나을 것입니다. 연약한 자를 돌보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가장 큰 계명은 사랑임을 저와 여러분은 늘 이렇게 연약한 자를 돌보시는 그 하나님처럼 그 사랑의 큰 계명을 사랑을 실천하는 행동으로 옮기는 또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세 번째입니다. 연약한 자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믿음의 소문을 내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데살로니가 그 지역에서 한 삼 주간 전도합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 이 절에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거기서 관례대로 그들에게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유대인들에게 쫓겨 베레아로 피신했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도의 결과에 대해서 몹시 궁금하게 생각하고 디모데를 다시 데살로니가로 보내서 소식을 들은 그들은 바울을 사모하면서 믿음을 굳게 섰다는 그 내용입니다. 그 소식을 듣고 바울은 기뻐하면서 많은 환난 가운데서도 자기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어 확고한 믿음으로 마게도냐와 아가야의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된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칭찬하였다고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소문이 각처로 퍼져서 많은 사람들을 하여금 부러워하게 하고 또 그들을 모방해 보려는 마음을 일게 해서 훌륭한 전도와 격려가 되었던 것을 칭찬해 줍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칠 절입니다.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이 우리도 데살로니가 성도들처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소문을 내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알아봐야 될 줄 믿습니다. 많은 환난 속에서도 복음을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당시의 데살로니가는 헬라 문화의 중심지로 향락산업의 발달로 인해서 도시가 부패했습니다. 타락함이 극에 달했던 곳이었습니다. 사도 바울도 약 삼 주간 만에, 삼 주, 삼 주간만 그곳에서 전도하고 유대인들에게 의해서 베레아로 쫓겨갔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오 절에서 십 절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아손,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하였으나 발견하지 못하매 야손과 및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그들을 잡아들이로다. 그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무리와 읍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전한 복음을 그들이 받아들이고 믿음에 굳게 서 있었다는 것은 실로 바울의 영광이요 기쁨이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다. 이것은 그리스도교의 승리를 뜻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단 삼 주간만 해도 그리스도 복음은 뿌리를 내리고 자랄 수 있었다는 그런 본을 보여준 것으로 장차 온 이 세상에 그리스도 복음이 전파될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환난 속에서도 복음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고 또 성령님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인이 되셔야, 되시어서 역사하는 교회는 생명이 있는 그대로 그들의 마음은 각처에 소문이 나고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성도들은 환난 가운데서도 믿음을 굳게 소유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믿음을 본받아 변화된 생활로 믿는 자의 본이 되어야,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받는 자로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태도를 칭찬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어려운 환난과 고통 중에서도 복음을 받아 그것을 믿고 따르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도들과 주를 본받아서 변화된 생활, 생활을 하는 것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훌륭한 점이었, 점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칭찬받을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종교나 그 종교의 좋고 나쁜 것은 그 종교를 믿는 신자들의 그런 어, 성도들의 행동을 봄으로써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행동 변화는 세상에 생각할 수 없는 변화였습니다. 그것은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서 획기적인 변화였습니다. 거룩하고 흠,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동하는 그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 절입니다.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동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그들의 변화된 모습은 온 데살로니가와 아가야와 아가야의 짧은 시일 안에 널리 퍼져서 어, 모두 부러워하고 존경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변화된 생활은 바로 믿음의 소문을 내는 최선의 방법인 것입니다. 더불어 믿음의 소문을 내기 위해서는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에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이 넘치게 하사 라고 저기 저 이 말씀처럼 우리가 피차간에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있는 사랑의 씨를 행동으로 우리가 실천할 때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 마음속에 계시고 우리는 주님과 함께 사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전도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랑의 실천이 믿음을 소문내고 전도의 최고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열심히 전도하는 곳곳에 믿음의 소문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이 데살로니가 성도를 향해 나팔 소리처럼 각처에 퍼짐으로써 바울 사도는 그들의 믿음의 소문을 듣고 기뻐했습니다. 또 그들의 신앙과 생활이 널리 퍼지고 알려진 그런 결과 전도의 문이 크게 열렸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신앙생활로 인해서 복음이 널리 요란하게 천둥소리와 같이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방과 헬라와 소아시아에 퍼졌습니다. 그들의 변화된 신앙생활의 소문이 각처에 알려져서 크게 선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전도가 되는 곳에 복음이 받아들여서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생기면 생활의 변화가 생겨서 그 변화된 모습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부러움을 생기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전도 비결은 믿음의 소문을 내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날도 소문이 잘 나면 교회는 부흥되고 소문이 잘못 나면 교회는 성장하지 못합니다. 사람에게 칭찬받는 사람은 하나님께서도 칭찬받는 원리를 잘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바울 사도가 가는 곳마다 모든 사람들은 그들을 칭찬하고 또 그의 삶의 상태를 보고 그를 존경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칭찬받고 존경받는 하나님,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전할 때 모든 사람들은 아무 의심 없이 그 말씀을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바울의 올바른 생활과 정열적이고 열심히 전도 생활 속에서 믿음의 소문은 이방, 저거, 이방 지대이며 문제가 많고 환난이 많은 데살로니가에 뿌리를 내렸던 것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연약한 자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그런 믿음의 소문을 내는 방법은 우리 주님을 본받아서 변화된 생활로 저 이웃을 섬기고 또 주님을 믿는 자의 본이 되어서 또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칩니다. 연약한 자를 돌보시는 하나님입니다. 연약한 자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가장 큰 계명이었습니다. 연약한 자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믿음의 소문을 내는 방법이었습니다. 기도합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연약한 자를 돌보시는 우리 하나님, 하나님의 가장 큰 계명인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실천하게 하옵시고, 또 우리 주님을 본받아서 변화된 생활로 날마다 변화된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이웃과 또 나를 이웃을 섬길 수 있는 은혜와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 절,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이 절에서 십 절 말씀으로 연약한 자를 돌보시는 하나님, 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연약한 자를 돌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의 모든 면을 면밀히 고찰해 볼 때 우리는 율법의 그런 관대함과 은혜로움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관대하심과 은혜로우심은 비단 유대인에게서만 한정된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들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관대하심보다는 은혜로우심의 일면에 대해서 그 고아와 과부를 돌보라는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합니다. 보살핌을 받아 마땅한 보살핌을 받아 마땅한 과부와 그런 고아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에서 또 누구에게 누구든지 제자 이름으로 이 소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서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 입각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에 입각하여 우리는 고아와 과부를 살펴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들은 연약하기 때문에 보살핌을 받아 마땅합니다. 첫째도 그들은 연약한 육체를 가진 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을 보살펴야 될 줄 믿습니다. 여기서 고아란 부모가 없는 어린아이입니다. 이들은 성장하지 못한 육체를 가졌기 때문에 그 누군가의 보살핌이 없이는 이 세상에서 그 생명의 부재, 생명을 부지할 수가 없습니다. 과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서 말하기를 과부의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 육십이 넘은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라고 하였습니다. 늙은 여인은 어린 고아와 조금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렇게 그들은 연약한 육체를 가졌기에 건강한 이웃의 보살핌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더욱이 이 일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뜻을 이루는 것이기에 우리는 우리가 행할 때 주저함이 없어야 될 줄 믿습니다. 둘째로 그들은 연약한 정신을 가졌기 때문에 보살핌을 받아야 합니다. 왜입니까? 연약한 정신은 바로 아직 바른 사고력을 갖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바른 사고력을 갖지 못했다는 것은 선과 악의 올바른 판단 능력이 없다는 말입니다. 또한 스스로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가치 판단의 기준이 설정되지 못한 상태를 말하기를 합니다. 또한 세상을 다스리 스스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여러 가지 능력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보호받아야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가난하기 때문에 보살핌을 받아 마땅합니다. 길러줄 부모가 생존해 있지 않는 고아가 가난하다는 것은 당연합니다. 또한 의지할 자식이 없는 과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고아와 그런 과부를 사랑으로 돌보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재물을 가장 값있게 쓰기 위해서는 오직 하나님의 뜻.